안녕하십니까. 사회교환 이론 갈등 사례를 발표할 소프트웨어 융합학과 임상진입니다. 저는 사회교환 이론과 갈등 사례를 준비했는데요. 먼저 사회교환 이론이란 인간은 대인관계를 통해 서로의 욕구를 충족시키고자 하며 공평한 교환을 추구한다는 이론입니다. 제가 겪었던 갈등은 2023년 가을에 일어났으며 전 여자친구와의 공평한 갈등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발생했습니다. 갈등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자친구의 입장에서는 저에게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다 져주길 원했으며 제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져주다 보니 점점 지쳐서 결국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갈등 진행 단계 및 대처 미흡한 점입니다. 갈등이 진행된 과정은 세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당시에 지속적으로 여자친구가 제게 져주는 것을 요구하였고, 두 번째는 10번 중에 한두 번을 져주지 않는 것 때문에 울고 서운해했습니다. 세 번째는 결국 동등하지 않은 관계에 지쳐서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대처가 미흡했던 점으로는 소통의 부재와 너무 길었던 인내를 꼽을 수 있습니다. 소통을 지속적으로 하지 않았던 것과 참고 견디기만 한 것이 갈등을 악화시킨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향후 해결 방안입니다. 해결 방안으로는 지속적인 소통과 명확한 요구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상대방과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하여 서로 원하는 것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요구하여 갈등을 해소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사회교환 이론에 대한 갈등이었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